제석은 한독제석재단 김신권 초대 이사장의 호입니다. 기업인으로서 탁월한 업적을 남긴 김신권 이사장은 사라져가는 문화재를 지키기 위한 문화사업에 일찍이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1964년에 회사 창립 10주년 기념사업의 일환으로 개관한 한독의약박물관은 사회공헌활동의 첫걸음이었습니다. 보다 적극적인 사회공헌활동을 위해 김신권 이사장은 2006년 한독약품과 함께 재단법인 한독제석재단을 설립하였습니다. 비영리 공익법인인 한독제석재단에서는 한독의약박물관 운영, 장학금 지원, 연구활동 지원사업 등을 활발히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김신권 이사장은 한독의약박물관 운영을 통해 문화발전에 크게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문화훈장 보관장을, 독일 정부로부터 십자대훈장을 수훈했습니다.